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회당장 집에서 그 회당장의 어, 그, 아, 그 딸이죠. 어, 딸을 살리시는 그런 내용인데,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또 우리 전에 있던 말씀과 연관하여 봐야, 바라봐야 되겠죠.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난 이후에 거기서 복음사역을 하시고 다시 배를 타고 건너편 지방으로 가서 어, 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는 어, 예수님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회당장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 엎드려 간곡히 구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지요. 그 사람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간곡히 구하는 것은 바로 자신의 죽게 된 어린 딸을 위해서 구해달라고 하는, 병들어서 지금 거의 죽어가는 그러한 딸을 구해달라고 하는 간곡히 부탁하는 것을 예수님이 듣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회당장과 함께 이제 회당장 집으로 가는 도중에 혈루증 여인을 만나게 되어지지요. 그 혈루증 여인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았고, 그 옷자락을 붙잡아서 예수님의 능력이 나가서 혈루증 여인이 병이 치유됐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가운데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인파가 몰려들어서 또 이렇게 움직이는데 또 문제가 있어서 어느, 어느 정도 시간이 지체되어졌을 것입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체되어졌을까요? 회당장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그렇게 전하게 되어집니다. 이 말을 듣고 회당장은 어떠한 마음을 가졌을까요? 그리고 그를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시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좀 깨닫기를 원하는데, 회당장이 딸이 죽어가기에 아마 다급했을 것입니다. 아마 뭐 우리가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오시기만을 기다리지 않았을까요? 그 예수님이 오시자마자 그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자신 딸을 위해서 고쳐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하는 그런 회당장. 그런데 가는 도중에도 혈루증 여인 때문에, 그리고 또 수많은 몰려든 인파 때문에 어 그렇게 어 시간이 빨리, 그러니까 걸음걸이를 빨리 할 수가 없는, 시간이 지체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결국은 딸의 병을 고치기보다는 죽음, 죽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접하게 되면서 얼마나 마음속에 절망이 되고 또 낙심이 되어졌을까요? 그리고 회당장 마음에는 혈루증 여인의, 여인에 대해서 원망하는 마음 들지 않았을까요? 저 여인만 어, 우리 그 예수님 옷자락을 잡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지체만 하지 않았다면, 혹시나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 오래 있지 않고 조금 더 일찍 오셨더라면, 하루만 더 일찍 오셨더라면 하며 예수님을 원망하거나 또는 혈루증 여인이나 수많은 사람들한테 그 모든 책임을 돌리며 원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러한 마음도 그 안에 분명 있었을 것이지요. 아마 저와 여러분들이 같은 상황이라면 아마 그러지 않겠습니까? 근데 한편으로 보면 어, 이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께 부탁을 했고 간곡히 부탁을 했고 예수님과 간곡한 부탁을 듣고 움직였다면 기도하고 기도의 응답을 위해서 달려가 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그려지게 되어집니다. 아마 저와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이 있는데 그 기도한 내용이 응답되지 않으면 우리 또한 그러한 조급한 마음에, 다급한 마음에 지금 당장 우리들 가운데 그러한 문제가 해결되어지길 원하는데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도 원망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안 들어와 주시겠습니까? 아니 언제쯤 들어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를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때로는 기다려야 될 필요성이 있겠지요. 기다리다 보면, 한없이 기다리다 보면 뭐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기다릴 수 있겠지만 그것이 십 년이 되어지고 이십 년이 되어지고 삼십 년이 되어지면 아마 우리는 그 기다림에 지쳐 원망이 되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오셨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어느 시간이든 어느 때에든 주님의 능력을 행하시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으로 다가오기를 원합니다. 큰 풍랑을 이겨내고 거라사 지방으로 갈 수 있었던 것도 예수님의 능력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지체가 되어졌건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러 흘러 흘렀건 우리들에게 조급함과 어떠한 시간이 지체된 모습으로 나오는 이 감정들의 선을 저와 여러분들이 잘 지켜내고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회당장은 집에서 온 사람들의 말에 슬픔, 아픔, 괴로움, 흔들림, 두려움 등등의 여러 감정들이 아마 몰려왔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더 이상 그분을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이 소식을 전하는 사람도 그리고 이 소식을 듣는 사람도 아마 많은 아픔과 슬픔이 분명 그 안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믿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들을 흔들게 만드는 것은 우리가 보는 환경일 수 있지만 우리가 듣는 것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회당장의 이 집에 있던 사람들이 소녀, 딸이 죽었다는 소식은 팩트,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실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게 되고, 그 사실 때문에 우리는 절망하게 되고, 그 사실 때문에 우리는 아프게 되고, 그 사실 때문에 우리는 두렵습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게 되면 병원 의사가 어, 모든 그 예외수를 다 이야기하고 사실을 이야기하지요. 그런데 우리는 희망을 얻는 게 아니라, 소망을 얻는 게 아니라 절망이 되어집니다. 그 팩트, 그 이야기를 듣고 나면 우리 가운데 슬픔이 밀려오고 아픔이 밀려오고 괴로움이 밀려오고 흔들리게 되고 두려움이 밀려와서 우리는 그 감정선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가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들리는 것은 그렇게 우리를 흔들게 만듭니다. 어쩌면 사단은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우리를 그렇게 흔들어댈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로, 할 수 없다는 말로, 가능성이 없다는 말로 그렇게 우리를 흔들어대서 우리로 하여금 슬픔, 아픔, 괴로움, 흔들림, 두려움, 걱정, 고민 여러 가지 감정들을 미묘하게 만들어내는 것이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듣는 건 듣는 거지만 믿으라는 것입니다. 믿기만 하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골리앗 같은 거대한 문제를 보아도 그 뒤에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귓가에 우리들의 감정선, 우리들의 마음을 흔들어대는 많은 이야기가 있어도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피할 때 우리를 안전하게 하신다는 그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가 그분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지금도 우리를 흔들어댈 것입니다. 사단은 지금 오늘 하루도 우리를 흔들어댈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을, 감정선을 건드려서 팩트, 그 지치, 그, 어, 어, 사실로 인해서 우리를 더욱더 절망과 나락으로 빠뜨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는 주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를 지켜내고, 우리의 신앙을 지켜내고, 우리의 삶을 지켜내고, 우리의 감정을 지켜내고, 우리의 생각을 지켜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한 가지만 더 깨닫기를 원합니다. 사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 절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사십 절 시작.
그들이 미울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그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내쫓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들이 비웃었다는 얘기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는 거죠. 즉 여기서는 믿음과 믿음 없음에 대해 관련된 부분에서 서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믿기만 해라. 근데 사람들은 소녀가 잔다는 말, 죽었는데 잔다는 말을 믿지 못하지요. 여러분, 우리들 삶 가운데에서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얼마나 믿을까요? 우리 눈에 이 사람이 죽었어. 우리 눈에 이것은 가능하지 않은 일이야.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평균적으로 이거는 일 퍼센트도 가능성이 없는 이야기야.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믿기만 하라고 이야기했을 때 과연 우리는 그러한 상황에서 얼마나 우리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삼십칠 절에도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오지 못하도록 제자들을 선택을 하십니다. 그리고 사십 절에도 그들이 비웃더라 라고 이야기와 함께 그들을 다 내보내십니다. 그래서 아이 곁에는 누가 있냐면 부모와 또 예수님과 예수님이 허락하신 사람, 이 세 제자, 이들만 있고 나머지는 다 없습니다. 왜? 왜 다 내보내셨고 왜 다 선택한 것이 아니라 일부만 선택하셨을까요? 물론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죄는 전염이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 그 여리고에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고 열 명의 사람들은 우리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할 수 없다는 생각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러 가지 무기로 우리가 싸워도 이길 수 없다는 그 마음을 심어줬습니다. 그리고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하지요. 그 불평과 원망이 이스라엘 전역에 전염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돌아가는 삶 가운데에서 한 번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임, 우리가 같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 그 사람들의 모임을 생각해 보십시오. 불평과 원망이 있으면 불평과 원망은 전염이 됩니다. 할 수 없다는 부정적인 감정선이 있으면 부정적인 감정선은 전염이 됩니다. 가정 안에서도 부정적인 생각이 있으면 부정적인 생각은 그 가정을 전염시킵니다. 믿음이 없고 의심하게 되면 그 믿음이 없고 의심하게 되는 것은 전염을 시킵니다. 자신감을 없는 것도 전염을 시키고 두려움도 전염을 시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믿음 없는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이 고치시고 난 이후의 모든 부분들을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고 다녔더라면 아마 그것은 또 다른 말로 전염이 되고 되어졌겠지요. 믿음 없음도 전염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믿음 없음은 전염이 되기에 그 전염이 되어지게 되면 많은 부분에 예수님의 사역에 제약도 있을 수 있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전염시킬까 하는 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담대함을 전염시킬 것이냐, 믿음 있음, 믿음을 전염시킬 것이냐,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희망을 전염시킬 것이냐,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과 그 모든 능력을 전염시킬 것이냐, 과연 우리는 우리를 통해서 무엇을 전염시킬 것이냐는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비웃어서 믿음 없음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염시켜서 그들로 하여금 믿음 없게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일 퍼센트의 믿음이라도 우리가 그 믿음으로 주변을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정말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지, 우리의 눈으로 사실을 확인하면서도 주님은 믿기라고 믿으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얼마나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되돌아보며 믿음 전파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회당장 야이오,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는 이 장면을 통해 하나님, 우리는 몇 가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기도하며 그렇게 가고 있을 때 시간이 지체, 지체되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얼마나 슬펐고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원망의 시선과 원망의 말로, 원망의 감정으로 그 마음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가 지체가 되어지고 우리는 다급한데 우리는 빨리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시간이 지나고 지체가 되어지면 우리 또한 그 책임을 남에게 돌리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삶으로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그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은 수없이 우리들의 귓가에 그리고 우리들의 눈을 봄으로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댑니다. 사실을 확인함으로 사실로 되어지지 않을 것 우리도 알고 있기에 귀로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과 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들려지기에 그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들의 감정선과 믿음선은 무너져서 하나님, 우리는 흔들리기 시작하고 두렵기 시작하고 걱정과 고민 가운데 살게 되어집니다. 그때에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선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다 붙잡아 주옵소서. 어떠한 얘기를 들어도 어떠한 사실을 확인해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한 그 능력을 비웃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하나님, 우리도 모르게, 우리도 느끼지 못하게 예수님의 능력을 비웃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눈으로 사실로 확인하기에, 그것은 정말 가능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기에 나도 모른 채 예수님을 비웃는 그들의 무리와 함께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어떠한 순간에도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 그 믿음 지켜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